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벚꽃명소, 인천의 벚꽃명소, 인천 자유공원의 벚꽃명소, 벚꽃 구경을 왔습니다. 야간에 조명과 함께 어마어마하게 벚꽃이 만발했습니다. 네. 자, 이 인천 자유공원 벚꽃이 인천에서 손을 꼽는 그런 3대 벚꽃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네. 자, 여기는 자유공원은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공원인데요. 그때 심은 이렇게 큰 벚꽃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감재짱TV와 함께 벚꽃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떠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네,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네.
이게 풀린 거 같은데 나오네, 이게 안 나올 때.
자, 뭐, 벚꽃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야간에 벚꽃 투어를 하는데요. 네. 자, 아주 시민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셨네요. 네. 자, 보세요. 네. 자, 벚나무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네. 자, 어마어마하게 큰 벚나무가 이렇게 자유공원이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네. 자, 이렇게, 자, 벚꽃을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야간 조명과 함께, 네. 자, 벚꽃이 아주 멋있네요. 네. 자, 멋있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네.
자, 하늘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자, 벚꽃이 이렇게 아주 나무가 굉장히 커가지고, 네. 아, 하늘이 보이지가 않아요. 네.
우리끼리 시원하던데?
아, 자,
구름이 나올 때?
아, 멋있습니다. 네. 자, 진짜 혼자 보기가 아까울 정도의 벚꽃입니다. 네. 자, 아, 네. 아, 자, 오늘 이렇게 시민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셔가지고 벚꽃 구경을 하고 계시네요. 네. 자, 이렇게 다 카메라를 들고 다 사진을 찍느라고 아주 뭐 엄청납니다, 지금. 네.
거기.
아, 자, 이렇게 벚꽃이 아주 만개해가지고, 네, 아직 꽃잎이 하나도 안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꽃잎이 하나도 안 떨어져서 완전히 아주 만개해서 지금 절정에 이르는 그런 벚꽃입니다. 네. 자, 벚꽃이 만개해가지고 벚꽃 잎 하나 안 떨어지고 아주 깨끗하게 지금 피어 있어요. 네. 아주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 바람도 안 불고요. 아주 날씨가 아주 좋네요. 네. 자, 네. 인천 자유공원에 있는 벚꽃, 자유공원에 있는 벚꽃입니다. 네. 자, 아, 네. 벚꽃이 아주 지금 만개했습니다. 네. 자, 인천 자유공원, 네. 벚꽃인데요. 네. 아주 벚꽃이 지금 뭐 만개했습니다. 네. 아, 자, 여기는 맥아더 장군 동상이 있는 곳입니다. 네, 자유공원 맨 위쪽에 있는, 네, 맥아더 장군의 동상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도 이렇게 벚꽃이 아주 벚꽃이 이렇게 만개했습니다. 네, 자,
맥아더.
아, 예. 자, 여기가 완전 벚꽃 터널입니다. 벚꽃 터널. 네. 자, 벚꽃 터널. 네. 자, 아, 네. 와, 벚꽃 터널. 아주 만개했습니다. 네. 자, 아, 네. 네, 멋있네요. 네. 야. 자, 벚꽃 터널. 네. 자, 맥아더 장군 동상 있는 곳입니다. 자, 벚꽃이 아주 만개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좀 빠져줘.
자, 벚꽃이 아주 뭐, 자, 만발했습니다. 네. 자, 자, 자유공원에 있는 정자입니다. 정자. 네. 자, 정자인데요. 위에 올라가서, 네, 인천항을 좀 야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자, 올라가서, 자, 위로 올라가면은 인천항이 아주 한눈에 보입니다. 네. 자, 와, 보시죠? 네. 자, 자유공원에서 보는 인천항구. 네, 인천항입니다. 네. 자, 인천항구의 야경입니다. 네. 아, 멋있죠? 네. 자, 아, 멋있습니다. 네. 자, 자유공원에서 보는 인천항구. 네. 자, 인천항구입니다. 네. 아, 네. 네, 멋있네요. 네. 자, 개항지 인천항입니다. 네.
인천 자유공원 벚꽃길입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야간에, 자, 인천 벚꽃 명소, 3대 벚꽃 명소인 인천 자유공원, 네, 자유공원 벚꽃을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네, 자, 뭐, 벚꽃이 아주 환상적이죠? 네. 자, 지금까지 인천 자유공원에서 감재짱TV의 감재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